방법으로 고쳐주신 게 아니라 사람마다 그 상황에 맞게 다르게 역사하여 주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어떤 사람들은 말씀으로 그냥 그 자리에서 병을 고쳐주신 적도 있지만, 실로암 못에서 만난 사람은 어떻게 했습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진흙을 이겨서 그 눈에 바르고 실로암가에 가서 씻으라고 하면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또 벳새다에서 만난 사람은 두 번 안수하여 주면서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열두의 혈루증 앓는 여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옷자락만 받았을 때 치유함을 받았어요. 이렇게 예수님이 이 많은 사람들에게 치유해 주신 방법은 다 다릅니다. 그 상황에 맞게, 그 사람에 맞게 치유하여 주셨어요. 그런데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 모든 사람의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병을 낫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었던 것이고요. 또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자신의 병을 낫게 해준다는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간절함과 믿음 속에 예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그게 공통점이에요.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이 병을 고침받을 수 있다는 그 간절함, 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는 그 간절함이 있었고, 또 예수님을 통해서 내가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이 병이 나을 수 있다, 나의 삶의 문제가 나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믿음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말씀도 예수님께서 앞을 보지 못하는 바디매오를 치유하여 주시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에 들어가고 계셔요. 이제 마지막 예루살렘에서 일주일을 계시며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서 이제 십자가 죽음을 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데, 그 전에 예루살렘에 가까운 여리고성을 지나가십니다. 근데 여리고성에는 누가 살고 있었냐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앞을 못 보는 바디매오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는 매일매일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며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바디매오가 예전에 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지나다니는 사람이 이제 이야기하는 거, 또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겠죠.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들었겠습니까? 나사렛이라는 곳에서 예수라는 분이 태어나셨는데, 이제 고향이 나사렛인 분이 계신데, 바로 이 예수라는 분이 이스라엘 전역을 다니면서 많은 일들을 행하신다는 거죠. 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물론이지만 병든 자도 치유해 주시고 또 귀신도 쫓아내는 많은 이적을 행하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바디매오가요, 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아마 이런 생각이 들었겠죠. 아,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다. 나도 예수님을 만난다면 예수님께서 나의 병을 치유해 주실 텐데, 나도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이 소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이었습니다. 평소처럼 바디매오가 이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는데 뭔가 이 평소보다 다름을 느끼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평소에 지나다니는 사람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무슨 일이 있나, 앞은 못 보기 때문에 이제 속으로 생각하고 있었겠죠. 평소에 분명히 다른 일이 있는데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고 있는데 무슨 일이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의 귀에 무슨 소리가 들렸습니까? 나사렛 예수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게 여러 사람들 막 웅성웅성 하는데 누군가 이제 예수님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겠죠. 그래서 나사렛 예수라는 이 소리를 듣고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지금 지나가는 그 사람들 중에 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걸 깨닫고는 이제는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이제는 평소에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바로 즉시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솟구쳐 올라왔어요. 그 순간에는 다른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나의 병을 치유하여 주실 것이다. 이 마음이 들었던 것이고요. 그래서 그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고 전심을 다하여 예수님을 부릅니다. 예수님을 불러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 부름을 듣고 예수님이 그 바디매오를 만나 주십니다. 만나 주시고 치유하여 주셔요. 오늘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만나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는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잖아요. 육신의 질병이 있습니다. 마음의 상처가 있습니다. 풀리지 않는 나의 삶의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예수님을 통해서 해결받을 수 있는지 깨닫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바디매오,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다시 말해서 바디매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평소에 예수님을 생각했습니다. 처음 지금 예수님을 처음 생각해서 갑자기 예수님을 만난 게 아니에요. 평소에 예수님을 생각했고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기회가 주어졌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여러분 47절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47절 볼게요. 시작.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이 바디매오가 평소처럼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는데 지나다니는 사람들로부터 무슨 소리를 들었습니까? 나사렛 예수라는 소리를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지나가는 분 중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리를 듣고 바디매오가 그 자리에서 무엇이라고 외쳤습니까? 오늘 47절 말씀에 보면 무엇이라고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냥 예수님을 부른 게 아니에요. 예수님을 향해서 누구라고 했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여러분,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한 것은 평소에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고 있었다는 거죠. 만약에 예수님에서 아무 생각이 없었다면 예수님을 다윗의 자손이라고 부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예수님이 누구신지, 이 나사렛에서 태어나신 분이신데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분임을 알았기 때문에, 평소에 그걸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라고 분명히 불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지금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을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이 지나가는 거는요, 찰나의 순간입니다. 찰나예요. 예수님이 뭐 거기로 느릿느릿 걸어가신 게 아니잖아요. 바디매오는 좀 멀리 떨어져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리질러 부른 거죠. 그런데 예수님과 일행은 지금 그냥 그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았고 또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없었다면 지금 예수님이 지나가는 이 순간에 예수님을 찾고 부를 수 있었겠습니까? 없었죠. 평소에 예수님에 대한 마음이 없었다면 예수님이 그냥 지나쳤을 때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평소에 예수님을 찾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이 병에서 나을 거라는 그 소망이 있었어요. 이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나갈 때 그 나사렛 예수라는 소리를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었던 것이고요. 바로 그 순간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부른 겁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치유해달라고 지금 예수님을 찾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이런 마음이 필요해요. 우리가 주님 앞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 어떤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오고 계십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께 역사가 우리 삶에 일어나기를 바라잖아요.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님의 능력이 내 삶 속에 일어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소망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바디매오처럼 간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오늘이 아니어도 뭐 다음에 만나면 되지. 오늘 예수님을 안 만나도 뭐 내일이면 또 예수 주님을 찾으면 되지. 뭐 오늘 내가 할 일을 먼저 하고 다음에 예수님을 찾지. 이런 안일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면 안 됩니다. 오늘 바디매오는요, 오늘이 아니면 내가 이걸 놓치면 안 된다는 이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이 아니면 안 된다. 내일 하면 되지. 이런 나태한 마음이 아니라 내일은 기회가 없다는 이 절박한 마음으로 오늘 주님을 찾고 만나야 해요.
여러분, 우리가 물에 빠진 사람 생각해 보세요. 물에 빠진 사람 허우적거릴 때 우리가 직접 가서 구해주면 위험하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밧줄을 던지거나 튜브를 던져서 구해줘야 돼요. 내가 직접 가서 그 사람을 구해준다는 건 굉장히 위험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 사람은 지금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건 절박해요. 살아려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막 손에 잡히는 거 있으면 꽉 쥐게 돼 있어요. 그만큼 절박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다가가서 그 사람을 구하다 보면 그 사람이 나를 꽉 붙들어 버리면 나도 헤엄을 칠 수가 없기 때문에 위험에 빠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 입장에서는 그만큼 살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있기 때문에 뭔가 막 생각할 여유가 없잖아요. 지금 나를 구하러 온 건지, 이 사람을 내가 꽉 잡으면 이 사람이 위험에 떠는 이런 걸 생각할 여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붙잡지 않으면 내가 죽기 때문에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붙잡게 된 거죠. 여러분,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찾으셔야 돼요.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을 찾는다고 하지만 지금 어떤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있습니까? 간절함이 있어야죠. 오늘이 아니면 내가 주님을 만날 수 없다는 그 마음이 있어야 돼요. 바디매오는 지금 이 순간이 아니면 내가 이 기회를 놓치면 나는 다시는 예수님께 치유를 받을 수 없다는 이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절박함이 있었어요. 간절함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큰 소리로 예수님을 부르게 된 것이고요. 이렇게 예수님을 자꾸 부르는 것 속에는 이 예수님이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줄 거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도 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시간에 왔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이 시간에 오셨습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오셔야죠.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정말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가 나에게 임할 것을 바라면서 우리가 그 간절한 마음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고 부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바디매오는요, 이 예수님과 나아가는데 어려움과 장애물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바디매오가 지금 예수님을 불렀잖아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불렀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방해하는 게 생겼습니다. 장애물이 생겼습니다. 뭐가 생겼습니까? 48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48절 같이 볼게요. 시작. 많은 사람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아멘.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지금 불렀잖아요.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부르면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께 나아가고자 했는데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거기서 예수님을 따르는 많은 무리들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 바디매오에게 잠잠하라, 조용히 하라는 거죠. 시끄럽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잠잠하라 하면서 꾸짖으셨습니다. 그들이 볼 때는 지금 예수님이 바삐 다른 목적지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잖아요. 바삐 움직여야 하는데 저기 멀리 떨어진 지금 바디매오가 이렇게 예수님을 부르니까 시간이 지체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조용히 하라는 거예요. 조용히 하라. 그러면서 지금 꾸짖습니다. 그때 바디매오가 어떻게 합니까? 이 말을 듣고, 그래, 나는 예수님께 나갈 수 없나 봐. 예수님이 나 같은 사람을 만나 주겠어. 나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면서 포기했을까요? 그렇지 않았어요. 여러분, 오늘 48절 말씀을 보세요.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니까 바디매오가 어떻게 했습니까? 더욱 크게 소리 질렀어요. 더 주님을 불렀습니다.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했지만 바디매오는 그 말을 듣지 않고 예수님을 찾았어요. 더 크게 소리 질러서 예수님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더 크게 소리 질렀다는 거예요. 그만큼 간절한 마음이 있었어요. 그만큼 주님을 찾고자 하는 절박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바디매오가 이게 사람들이 조용히 해라, 다음에 만나, 다음에 기회가 있을 거야, 지금 예수님 바쁘니까 다음에 찾아와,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그 자리에서 수긍하고 포기했다면, 예수님을 만나는 걸 포기했다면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아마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또 눈을 뜨지, 그 치유를 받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바디매오는 주님을 향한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소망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장애물이 있어도 나아갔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나아가는데 때로는 여러 가지 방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장애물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는데 그거를 막고자 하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거기에 굴복하고 그 장애물을 피하지 않고 그냥 있다면 그냥 우리는 그 속에서 결국 주님을 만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그걸 극복해야 돼. 그걸 극복하고 믿음으로 이겨나가면 우리는 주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탄은요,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은혜를 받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고 방해합니다. 내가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하는데 그거를 막고 있어요. 말씀을 볼 때 의심하게 만드는 거죠. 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말씀의 능력이 뭐 나에게 있을까? 이렇게 의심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하다가 좀 응답이 늦어지면, 그래, 뭐 예수님의 능력으로도 이건 할 수 없지. 예수님이 나에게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 건 아니지. 예수님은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실 거야. 이런 마음이 들게 만드는 거예요. 또 좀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면 바로 낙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를 이게 방해를 하는 거죠. 그게 바로 사탄의 전략이에요. 은혜가 우리에게 임할수록 그 방해가 더 커지는 겁니다. 지금 바디매오도 그랬잖아요. 주님께 나아가고자 했는데 사람들이 막았어요. 근데 거기서 멈추면 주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어떤 상황이 있을지라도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멈추면 안 돼요. 그걸 이겨내면 안 됩니다. 이겨내셔야 돼요. 이겨내셔야죠. 많은 사람들이 잠잠하라고 꾸짖었을 때 더욱 소리를 높여 예수님을 부른 바디매오처럼 우리도 주님께 나아가고자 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과 방해가 있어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더욱 힘써 주님을 부르시기를 바랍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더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바디매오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잠잠하라고 꾸짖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을 더 크게 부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 마음속에는 정말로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치유받을 수 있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주님 앞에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찾기를 원하시는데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간절함이 없기 때문이고요. 믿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솔직히 우리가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로 주님 앞에 간절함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주님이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확신이 있다면 우리는 주님께 나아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내가 그 마음이 없기 때문이에요. 내가 온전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간절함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아갈 수 없는 거죠. 다시 한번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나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에요. 내 마음이 얼마나 주님을 향하고 있는가, 그걸 깨닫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을 가지시고 주님을 향해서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계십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다 사랑하고 계셔요. 우리의 그 간절함을 외면치 않으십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를 통해서 아무리 악한 재판관이라도 과부가 계속 강청하면 그 강청을 들어준다는 거예요. 아무리 악한 그 재판관도 과부의 강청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시면 되는 거예요. 주님을 찾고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기 때문에, 간절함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찾지 않는 거죠.
다시 한번 이 바디매오처럼 주님을 찾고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내가 주님께 나아가는데 여러 가지 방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유혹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거를 넘어서셔야 합니다. 그걸 넘어서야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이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좋은 때 우리에게 역사하여 주십니다. 이 사실을 깨닫고요, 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 바디매오를 통해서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이 바디매오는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쫓았습니다. 바디매오가 이렇게 더 크게 소리질러 부르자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추시고 바디매오를 불러요. 좀 아마 거리가 떨어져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 무리들이 바디매오에게 가서 예수님이 너를 부르신다, 빨리 예수님께 가라, 이렇게 이제 말합니다. 그러자 바디매오가 어떻게 달려갔습니까? 50절 한번 보겠습니다. 50절. 여기서 중요한 구절을 찾으셔야 돼요. 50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맹인이 겉옷을. 아멘. 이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나아갔을 때 어떻게 나아갔습니까? 예, 뭐 뛰어나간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구절이 있죠. 어떻게 나아갔어요? 겉옷을 벗어버리고 나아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 당시에 이 겉옷은요, 가장 귀한 겁니다. 귀한 거. 이 당시에 이 유대의 지방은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크잖아요. 낮에는 이 겉옷이 외투로서 어떻게 보면 자신의 몸을 가리는 옷이 되지만 밤에는 이 겉옷이 뭐가 되겠습니까? 추위를 막아주는 이불과 같은 거예요. 더군다나 이 거지 바디매오는 가진 것이 없잖아요. 길거리에서 생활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겉옷이 자신의 전 재산과도 같습니다. 이 겉옷을 버려버렸다. 지금 우리야 뭐 그냥 겉옷 뭐 그냥 간단하잖아요. 이거 없어지면 또 하나 사면 되지만 이 당시 유대 지방은 그렇지 않아요. 이 겉옷은 전 재산과도 같습니다. 그런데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부른다는 그 소식을 듣고 겉옷까지 벗어버리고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가기 위한 거예요. 내가 주님을 만나면 지금 눈이 뜨여지는 놀라운 은혜를 받을 수 있는데 이 겉옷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만나면 구원을 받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게 무엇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게 주님을 만나는 그 자체가 가장 큰 기쁨이 되기 때문에 자신의 모든 걸 버리고 주님께 달려가던 거예요. 그만큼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었고, 그만큼 주님을 만나고자 하는 소망이 있었고, 그만큼 주님을 만나면 기쁨이 있기 때문에 바디매오는 이 겉옷을 버리고 달려갔어요. 그리고 주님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또 돌아보시길 바라요. 우리가 주님을 만나고자 소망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에게 오라. 주님 부르셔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께 나아가고 계십니까? 나의 겉옷과 같은 것이 있는데 벗어버려야 하는데, 모든 걸 버리고 주님께 나아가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의 모습이 남아있잖아요. 버릴 것을 버리지 못하고 끊어야 할 것을 끊지 못해서 예수님의 부르심에 적극적으로 응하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습니다. 세상의 성공에 대한 욕망이 있어요. 또 게으름, 또 내가 더 좋아하는 버리지 못한 나의 잘못된 습관들, 죄된 모습들, 이런 걸 버리지 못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부르시고 계셔요. 우리를 은혜를 주기 위해서 우리를 찾고 계십니다. 그런데 내가 주님 나아가지 못하고 있어요. 버리지 못한 거기 때문에, 그런 모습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이 불의 심판을 받았을 때 롯과 그의 가족들이 그 성에서 빠져나왔잖아요. 다른 가족들은 다 뒤도 안 돌아보고 모든 걸 버리고 구원의 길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롯의 아내는 남겨놓은 여러 가지 일들이 안타까워서, 재산들이 아까워서 뒤를 돌아보다가 결국에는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우리는 이러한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되죠. 주님이 우리를 자꾸 부르시는데 아직도 버리지 못한 우리의 모습 때문에, 겉옷과 같은 거추장스러운 이런 모습 때문에 주님께 나아가지 못하고 은혜를 받지 못한 모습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늘 바디매오처럼 모든 걸 버리고 주님이 나를 찾으실 때 주님을 찾고 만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51절과 52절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리라. 예. 바디매오를 만났어요. 바디매오가 이제 예수님께 찾아왔죠. 만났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무엇을 질문하셨습니까? 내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내가 뭘 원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지금 바디매오가 무엇을 원하는지 몰라서 이 질문을 하셨겠습니까? 당연히 아셨죠. 왜 찾아왔는지 아셨죠. 예수님을 왜 불렀는지 아셨습니다. 그런데 왜 이 질문을 하셨겠습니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는지 왜 물어보셨겠습니까?
바로 이 바디매오의 입술로 그 고백을 듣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얼만큼 예수님을 찾기를 원하는가를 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게 바디매오가 솔직하게 대답하잖아요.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속에는 얼만큼 예수님에 대한 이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가를 보여주는 것이고요. 또 예수님이 나의 이 눈을 뜨게 해줄 거다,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라는 확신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선생님이면 반드시 나를 고쳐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마음으로 고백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소망대로 눈을 뜨잖아요. 여러분, 52절 말씀에 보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바로 이 바디매오의 간절한 믿음과 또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그 믿음, 이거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고쳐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디매오가 이 고침을 받은 후에 어떻게 했습니까? 맨 마지막에 뭐라고 나와 있어요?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다시 세상으로 돌아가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길에서 따랐다는 것은 이제 예수님을 온전히 따랐다는 거죠. 그동안은 예수님을 말로만 들었는데 이 치유의 역사가 자신의 삶 속에 일어나니까 예수님이 누군가를 온전히 깨달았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예수님을 알고 이제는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갔습니다. 감사한 거죠. 그 은혜를 깨달은 거죠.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에 감사하고 늘 깨달으며 주님을 온전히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바디매오를 고쳐주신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바디매오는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았어요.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그 현실의 문제를 바라보면서 예수님이라면 자신의 모습을 고쳐줄 수 있을 거라는 소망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고요. 또 예수님을 만나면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불렀잖아요. 그리고 방해가 있어도 장애물이 있어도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을 부를 때 모든 걸 버리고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갔어요. 우리도 이런 믿음 속에, 우리도 바디매오와 같은 이런 믿음 속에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죠. 나의 삶을 괴롭히는 여러 가지 아픔이 있습니다. 풀리지 않는 문제들, 또 피하고 싶은 문제들, 또 여러 가지 영적인 문제들, 또 벗어나고 싶은 문제들, 육신의 질병, 마음의 상처들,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힘으로는 그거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는 해결해 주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가야 돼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 간절한 마음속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는 거예요. 주님이 찾아오실 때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죠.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주님을 만나야죠. 우리가 평소에 형식적이고 습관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어떻게 주님을 만날 수 있겠습니까? 바디매오처럼 간절한 믿음으로, 주님이 아니시면 내가 살아갈 수 없다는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절박함, 이 절박함, 간절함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그런 은혜를 임할 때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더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만남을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고, 육신의 질병도 마찬가지고 마음의 상처도 마찬가지고 가정의 문제도 마찬가지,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